네, 반갑습니다. 영어 성경 요한복음을 공부하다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자, 우리는 드디어 이제 요한복음 공부가 이제 마무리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 년 벌써 한 오 개월쯤 지났는데요. 자, 매주 이렇게 공부하는 것 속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많은 은혜가 있으시길 바라고 또 영어 공부에도 많은 발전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예수님께서 드디어 돌아가십니다. 피를 흘리시고 창에 찢기시고 자, 돌아가시거든요. 자, 그 장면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가시겠죠? 고고! 고고! 쇽! 자, 가자! 쇽! <laughs> 네. 자, 예수님께서 오늘은요, 말씀을 성취하시면서 돌아가십니다. 같이 보려고 하고요. 오늘 공부할 게 꽤 됩니다. 첫 번째. 자, 부사가 있잖아요. 부사가 위치가 굉장히 자유롭다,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그래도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부사의 위치에 저는 항상 관심이 많거든요. 이거를 제가 정리해 봤습니다. 한번 부사의 위치를 한번 정리해 보겠고 알려드릴게요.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셀 수 없는 물질 명사. 이 물질 명사를 어떻게 표시할까? 수량을 어떻게 표시할까? 바로 그 물 같은 그런 용기로 외우시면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세 번째. 자, 우리 보통 부정어구가 앞으로 나가면 도치된다. 우리 많이 배웠잖아요. 부정어구 도치. 하지만 부정어구가 다 나갔다고 해서 도치가 되는 건 아니에요. 오늘 그 경우 보겠습니다. 오늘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가보시죠. 자, 오늘 제목이 이렇게 됩니다. The Death of Jesus. 예수님의 죽음이에요. 이십팔 절이네요. Later, 끊고. 자, 그 후에 knowing that all was now completed and so that the scripture would be fulfilled. 끊고. 자, 여기 Jesus가 대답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부분이 이 문장의 전체 진짜 주절입니다. 이 앞에 있는 여기 knowing 이하 또 and 이 so that 구문은 다 부사구 부사절이에요. 이 주절을 꾸며주는 우리 수식어구에 해당하죠. 자, 여기서부터 하나씩 가볼까요? 자, knowing은 이렇게 보면 know라는 동사에다 ing 붙여서 부사처럼 쓰는 거. 분사 구문이죠. 자, 이렇게 문장 동사에다 원형에다 ing 붙은 애가 문장 앞에 오거나 또는 좀 이따 나오겠지만 문장 뒤에도 올 수 있어요. 그때 약간 해석이 다르거든요. 자, 요거를 이제 동시 동작으로 해석하거나 뭐뭐 하면서 또는 때문에라고 보통 해석하는데요. 그 이유는 원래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죠. 접주동, 접속사 주어 동사였던 온전한 부사절이었어요. 하지만 접속사 생략, 이 주어가 컴마 뒤 주어랑 똑같았으면 생략, 동사 원형에 ing 붙여서 이렇게 줄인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접속사가 생략됐기 때문에 앞뒤 간의 이 관계를 보면서 아, 얘가 뭐뭐 하면서, 때문에, 한다면 이런 식으로 관계를 따지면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해 볼게요. 뭐 때문에라고도 좋겠네.
자, that절 이하를 알았기 때문에 알으시, 알으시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죠. 자, know의 that입니다. 명사절 접속사, know의 목적어를 데려오는 점, 명사절 접속사고요. 자, 모든 것이 지금 completed, 완성되었다, 완료되었다라는 것을 아시고 나서 이 얘기죠. 자, 여기 보면 now가 보이시죠? now가 이제 부사인데요. 부사가 지금 위치 한번 보세요. 자, be동사 플러스 피피는 무슨 태? 수동태. 수동태 사이에 마치 음식물이 이빨 사이에 끼듯이 부사가 낀 게 보이시나요? 바로 그겁니다. 오늘 첫 번째 학습 포인트죠. 가볼까요? 쇽. 자, 저는 부사의 위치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눈여겨 많이 봤고요. 계속해서 기록을 했었고 제가 메모했었거든요. 그래서 정리한 거예요. 자, 부사는요. 여기 보시면 자, 현재 진행형 또는 수동태, 동사의 ing, 그러니까 ing, be동사 플러스 ing, 진행형이나 수동태 사이에 끼고요. 또는 현재 분사 과, 또는 과거 완료, 현재 완료, 과거 완료 사이에 have 플러스 pp, had 플러스 pp 사이에도 끼고요. 자, 조동사와 본동사 사이에도 끼고요. 심지어 가장 황당했던 거 to부정사 사이에도 낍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be동사 뒤에 수동태라든가 우리 진행형 사이에 had 플러스 pp, 조동사, 본동사 사이 이렇게 to부정사 사이에 끼는데요. 제가 가장 황당했던 게 이렇게 ly가 붙은 거는 눈 금방 눈에 띄어요. 부사라는 걸. 아하, 금방 안식하는데 요거 보세요. better가 부사라고 생각하기가 쉽지 않았죠. 얘가 부사입니다. 그래서 낀 거예요. To better understand. 더 잘 이해하기 위하여 to부정사 사이에 낀 거예요. 자, 이것 때문에 제가 하나씩 정리하게 된 건데요. 자, 이와 같이 조동사가 이렇게 일, 이, 삼, 사 번의 사이로 낀다는 것을 꼭 정리해 두세요. 그러면요, 보여요. 아, <laughs> 보입니다. 그리고 사용할 수도 있게 돼요. 가보시죠. 자, 여기 보세요. 보세요. 봐봐. 자, 수동태 사이에 낀 게 보이시죠? 자, 이 모든 것이 이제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아시고 나서 끊고. 자, so that would, so that 조동사 구문이 보이시나요? 요한복음 매주 나옵니다. 매주. <laughs> 매번 나오는 단골손님 표현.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하도록. so가 생략될 때가 있었고요. that이 생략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scripture는 성경이니까 성경이, 자, 수동태가 보이시죠? 자, 이행되기 위하여 끊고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하셨느냐? I'm thirsty. 내가 목마르다라고 일부러 말씀하셨다. 그 얘기죠. 그렇다면 성서, 성경 말씀에 어떤 말씀이 있길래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성취하기 위해서 예언됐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셨을까? 자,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 있습니다. 구약 성경 요런 말이 있죠. Oh God, you are my God. Earnestly I seek you. 난 정말 여, 당신을 찾습니다. My soul thirsts for you. 나의 영혼이 당신께 목마릅니다. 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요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 하신 거죠. 그래서 아, 내가 바로 어, 예언자다. 내가 바로 이제 예수다. 내가 바로 그 예언된 바로 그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이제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이래, 이렇게 일부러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
A jar of wine vinegar was there. 자, 여기서 jar에다 제가 밑줄 친 게 보이시죠? jar는 원래 병인데요. 자, 어떤 병이냐? Wine vinegar, vinegar가 식초예요. 그러니까 포도 식초, 포도주라고 합시다. 포도주 병이 어디에 있었다? 그 십자가 주변에 거기에 있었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빠밤. 바로 물질 명사의 수량 표시는 용기로, 담는 용기로 해라. 그 얘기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A bottle of wine. 이 bottle이 병, 병이거든요. 이렇게 생긴 거. <laughs> 그러니까 보통 요런 데다 집어넣는 것들이 뒤에 나와요. 와인이라든가 소다라든가 beer 같은 음료수 이런 것들을 여기다 넣으니까 아, 이렇게 형태가 일정치 않은 어, 보, 이런 것들은 다 물질 명사인데 얘네들을 어떻게 셀 수 있느냐? 이런 용기 단위로 셉니다. 용기 하나, 둘, 셋, 넷으로 세는 거예요. jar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런, 이런 거죠. 병이긴 병인데 이렇게 좀 납작한 거, 이렇게 잼 같은 거 집어넣는 jar. 여기서 보이시죠? 자, 컵은 알다시피 이렇게 생긴 거고요. 그래서 a cup of tea, a cup of coffee 이렇게 되고요. bowl은 뭐죠? 밥 공기 할 때. 밥 공기, 스프 한 공기 할 때 이런 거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러한 모양이 일정치 않고 이런 동, 명사는 얘를 담는 용기로 셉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식초, 이제 그 포도주라고 합시다. 포도, 신포도주 병이 거기 있어서 끊고, 그래서 so 뒤에 대시 생략되는데요. So that may나 so that could라든가 so that 조동사 구종, 구, 구문인가 이거? 아니죠. 없잖아요. 그죠? 이 can이라든가 조동사 안 보이죠? 그렇다면 얘는 이제 결과를 해석해야 됩니다. 결과. 목적이 아니라 결과로 해석해야겠죠. 자, 그 예수님 십자가상 주변에 포도 식초 병이 있었고 그 결과 그래서 so 그래서 그들이 그들이란 그 지난 시간에 나왔지만 그 이제 예수님의 제자 또 엄마 그 이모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자, 그 사람들이 soak했다, 적셨습니다. 뭐를? 스펀지를. 어디에다가? 거기에다가. it은 바로 이 병이죠. 그, 그 신포도가 담겨 있는 거기에다가 이제 스폰지를 집어 넣어가지고 스폰지를 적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and 끊고. 자, 여기가 첫 번째 과거 동사, 여기 put이 두 번째 과거입니다. put의 과거 병렬로 연결됐어요. 자, 그들이 스펀지를 신포도주에다 집어넣어서 적신 뒤에 그 다음에 스펀지를 어디에다 또 했느냐? Stalk of hyssop plant. 여기 이제 hyssop plant가 우슬초죠. 우슬초. 우슬초 줄기에다가 그 스펀지를 댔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이런 우슬초에다가 여기다 그 아까 이제 신포도가 이렇게 신포도를 머금은 그 이제 스펀지를 이렇게 짝짝 해가지고 우슬초에다 이렇게 한 거죠. 긴 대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사 보이시죠? lift, 들어 올렸습니다. 예수님의 입, ip사귀에다가 이제 예수님 드세요 하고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예수님한테 예수님께서 이제 드시도록 했다 이거죠. 야, 정말 목마르다고 하셨기 때문에 어, 목마르셔? 야야 빨리 갖고 와. <laughs> 이렇게 한 거죠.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When he had received a drink, 끊고. 자, 여기서 보이시면 had plus pp, 과거 완료가 보이시나요? 자, 우리 요한복음 저랑 함께 공부하셨다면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이 과거 완료는 언제 쓰죠? 예, 과거 완료 또는 대과거라고도 부르고 또는 어떤 분은 더과거라고도 부르시는데요. 전부 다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을 가리킬 때 쓰는 말이죠. 자, 영어는요, 과거가 두 개가 있어요. 우리 얼마 안 된 과거와 아주 오래된 과거. 자, 이거는 과거보다 더 오래된 과거를 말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그 신포도잔을, 그, 그 우슬초를 이렇게 마시고 나서, 받고 나서 끊고. 자, 요게 먼저고 그 다음에 동사가 다음이죠. 과거 동사가 그 다음 행위라는 얘기죠. 이 둘 간의 순서가 얘가 먼저다라는 걸 확실하게 하려고 일부러 과거 완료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신포도주를 드시고 나서 끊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It is finished라고. 자, 끝났다. 다 이루었다. With that, 그 말씀과 더불어 끊고 그는 bowed. 자, 여기서 bow 예수님께서 숙였습니다. 숙이고 나서 gave up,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Gave up his spirit. 그의 영을 gave up 했다. 자, 이 gave up his spirit이 약간 이제 뭐 논란거리도 있고 하는데요. 일단 이 give up의 과거잖아요. 우리가 이제 give up은 보통 다 포기하다 그 뜻으로만 백 퍼센트 알고 계시는데, 어, 뭐, 뭐 이렇게 뭔가 내려놓다, 뭔가 넘겨주다, 다시 말해서 포기한다는 것은 죽는다는 의미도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번, 삼 번의 의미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과 더불어 예수님께서 고개를 숙이시고 그의 영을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보셔야겠죠. 그렇게 봐야겠죠. 그의 영을 포기했다라고 하기보다는 그의 영을 이제 넘겨, 이제 넘기셨다. 즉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해석해 보겠습니다. Now, 자, 이제는 now는 이제 화제를 바꿔서 하는 말. 자, It was the day of preparation. 자, it은 뒤에 이렇게 이런 시간이나 날짜가 나왔죠? 비인칭 주어. 이런 시간이나 날짜, 거리가 나오면 이제 주어가 마땅치 않기 때문에 아무런 뜻이 없는 비인칭 주어 it을 갖다 놓습니다. 해석하지 마세요. Preparation은 예비일입니다. 끊고. 자, 예비일이기 때문에 어떤 예비일? 그럼 그 다음 날이 뭔데? The next day, 다음 날은 뭐냐면 바로 to be a special Sabbath. 자, 이게 안식일인데요. 안식일 예비일이니까 안식일 이제 예비일 바로 전날이었던 겁니다. 그 다음 날이. 그러니까 이제 안식일이 그 유대인들은 토요일이니까 여기 금요일쯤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비동사 뒤에 투부정사가 보이나요? 빠밤. 자, 이렇게 비동사 뒤에 투부정사, 비투부정사로 제가 여러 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비투부정사는 이런 주어와 보어의 관계가 이꼴이지 않을 때, 그러니까 주격보어로서 이렇게 명사나 형용사 나와서 이꼴 관계가 아닐 때, 그때 쓰고요. 그 이제 의미는 예의, 가운목의 의미였다. 예정, 의무, 가능, 운명, 목적의 의미인데 보통 예정으로 많이 쓰여요. 여기서도 예정으로 보겠죠. 자, 그 다음 날은 뭐하, 어떤 이제 무슨 날이 될 거냐면 이렇게 특별한 안식일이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유대인들은 did not want, 원치 않았죠. 그 bodies, 이 body는 우리 몸도 되지만 시체도 돼요. 예수님의 시체를 가리킵니다. 그 bodies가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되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에 끊고. 자, leave의 과거 분사죠. 남겨지다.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입니다. 그 시체가 남겨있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에 끊고, 어디 위에? 십자가 위에 끊고, during the Sabbath. 그 안식일 동안에 십자가에 그 시체가 이렇게 이렇게 남겨 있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에 끊고. 자, 왜 그럴까요? 자, 유대인들의 안식일은요, 아무것도 하면 안 돼요. 노동을 하면 안 돼. <laughs> 뭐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답니다. 엘리베이터도 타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면 안 돼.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 어 이제 예수님이 이제 유대 이제 다음 날이 안식일인데 안식일까지 이렇게 장사를 이렇게 장례를 치르게끔 하면 안 되죠. 일은 일이죠. 장례도 일이니까. 그거 원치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고 그들은, 유대인들은 ask A to B. A가 B 하길 요청하다. Ask A to B. Pilate, 우리 빌라도가 뭐를 시키기를 이제 요청했느냐? 빌라도요. 뭐 하길 이제 have가 여기서는 가지고 있다가 아니라 오형식 동사로 시키다의 뜻입니다. 사역동사. 그 발들이 어떻게 되든 broken 되도록, 발이 스스로 되는 게 아니라 broken 당하는 거죠. 깨지고 부러지는 거잖아요. 수동의 의미라서 피피가 온 거고요. 발들이 broken 다 부서지고 그 시체가 take down 끌어내려지도록 아 Pilate에게, 빌라도에게 요청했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요. 아, 확실하게 지금 아직도 숨이 살아있는데 숨을 끊어가지고 어, 다리를 꺾으면 숨이 빨리 죽는다고 하던데 다리를 꺾어가지고 숨을 멎게 하고 빨리 지금 안식일이 오기 전에 빨리 끌어내리세요. 그렇게 하도록 시켜주세요. 라고 요청한 거죠. 그러자 군인들이 therefore 그러므로 군인들이 어떻게 했느냐? came 와서요. broke the legs. 자, 드디어 이제 다리를 부러뜨렸습니다. 첫 번째 사람에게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슉. 어떤 사람이었느냐? 예수님과 함께 crucified 되었던 사람이죠. 여기 보세요. had 플러스 피피 나왔죠? 자, 이게 무슨 완료? 과거 완료. 과거 완료는 뭐보다 앞선 거다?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이미 먼저 못 박혔던 그 왼쪽 오른쪽에 있는 사람의 다리를 부셔버렸습니다. 다리를 꺾어! 팍! 그러니까 다리를 부셔버리면 이게 팍 쓰러져 가지고 금방 숨이 멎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빨리 죽이려고 이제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then 그리고 나서 those of the other, 그 다른 사람들의 다리도 그렇게 했다. those는 앞에 나온 복수명사를 가리키는 말이죠. 앞에 나온 단수명사를 가리킨다면 that을 썼을 거예요.
The other를 썼는데요. The other는 one the other, 딱 둘일 때 가리키는 말이죠. 딱 둘일 때 하나는 one, 다른 하나는 그때 the를 붙여서 the other가 됩니다. 그러니까 왜 the other를 붙였느냐? 예수님 왼쪽 오른쪽에 딱 두 명 있었잖아요. 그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한 사람이 이제 다리 꺾였으면 그 나머지 사람이죠. 예수님 이제 한 사람밖에 없으니까 the other가 된 거예요. 그 나머지 한 사람의 다리도 꺾어버렸다 이거죠. 이제 예수님만 남았습니다. 이제. But 그러나 when they came to Jesus, 예수님의 다리를 꺾으려고 이제 군인들이 왔는데 와서 알게 되었습니다. 명사적 접속사. 그가 즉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이미 죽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다리 꺾어서 확실하게 지금 이제 죽이려고 했는데 어 이미 돌아가셨네. 끊고. 자, 그래서 그들은 어차피 뭐 돌아가신 사람은 내가 뭐하러 다리 꺾나? 다리를 꺾지 않았습니다. Instead, 그 대신에 혹시 또 모르니까 <laughs> 어떻게 했나 보세요. One of the soldiers. 그 one of 복수명사가 보이죠? 뭐뭐 중에 하나. 그 군인들 중에 하나가 pierce 했습니다. 이거 동사예요. 뚫다. 이 pierce는 알다시피 뭐 피어싱 많이 하자, 미 피어싱 많이 하잖아요. 이런 데다도 하고 막 코에다도 하고 귀에다도 하고 막 이런 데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피어싱 자체가 뚫는 거예요. 자, 아니 돌아가셨다는 걸 알면서 이 사람들이 뭐 하느냐? 또 확인 사살하는 것 같습니다. 그 군인들 중에 한 명이 예수님의 side, side라고 하는 건 옆구리라고 봅시다. 옆구리를 뭘로 찔렀느냐? Spear가 창이에요. 창으로 푹 찌른 겁니다. 그러자 끊고, 자, 주어 동사 문장 다 나오고 컴마 뒤에 동사 원형의 ing죠. 이걸 뭐라고요? 분사 구문. 그렇습니다. 자, 분사 구문인데 앞에 앞, 앞에 거는요. 그 이게 문장 주어 동사를 갖춘 문장 앞에 나왔기 때문에 동시 동작으로 해석했다면, 자, 이 주어 동사 갖춘 문장 뒤에 나왔잖아요. 자, 그럴 경우는 보통 이 행위하고 난 다음 동작으로 그 결과에 따른 다음 동작으로 해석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여기서도 그런 행동으로 볼게요. 그러니까 군인 중에 한 명이 예수님께 창을 푹 찔러 찌르고 그 다음에 행동이 어떻게 됐느냐? Bring이 이제 뭐 가져오다 했지만 보통 뭔가 야기하다도 되겠죠. 일으켰습니다. 갑작스런 그 피와 물의 그 흐름을 푹 쏟아낸 거죠. 이제 피와 물이 막 몸에서 막 나왔던 겁니다. 하, 세상에. 자, 그 남사람, 그 사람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끊고. 자, 이러한 광경을, 그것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모든 것을 가리키죠. 앞문장 전체를 가리키겠죠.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본 그는, 자, has given 관계대명사고요. 자, testimony가 증언, 증언이고요. 증언을 하다 할 때 give a testimony 합니다. 증언을 했습니다. 자, 이것을 본 사람이 누굴까요? <laughs> 아까 이제 그 예수님의 제자 있었잖아요. 제자와 엄마 마리아가 있었잖아요. 자, 우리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걸 분명히 요한이다. 이, 이 책을 쓴 요한복음을 쓴 요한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 이름 안 밝히고 항상 요한은. 그것을 본 그 사람이 자가 증언하였습니다. 끊고 뭐라고 증언했느냐? 그의 증언은 사실이라고. 또 그는 알고 있습니다. 어떤 사실을 알고 있느냐? 자, 이거, 이거 그 그가 즉 예수님이 tell the truth, 진실을 말했다라고. 그리고 그는 증언합니다. 끊고 뭐 하기 위해서? So that may가 보이나요? 그렇죠. <laughs> 자, 우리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하도록 여러분들이 어, 믿게 하기 위해서 아, 그가 진실을 말하고 증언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진실을 말하고 했다는 것을 그가, 즉 이, 이것을 본 자가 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본 자가 아, 증언했고, 즉 요한이겠죠. 요한이 증언했고 또 보, 요한이 보기에는 예수님이 진실을 말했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모든 사람들이 믿게 하려고 음? 그가 증언을 했습니다. These things, this는 these는 this의 복수잖아요. 이러한 것들이, 자, thing이 나오면 것, 일, 상황 중에 하나로 해석합니다. 것이나 일이나 상황으로 해석해보세요. 여기서 일로 해석해볼게요. 이러한 모든 일들은 발생했습니다. 자, happen은 대표적인 일형식 동사 수동태 불가죠. 끊고. 자, so that would 보이시나요? 자, 뭐뭐 하기 위하여, 이 부사절입니다. 자, 이러한 일이 왜 발생했느냐? 성경이 fulfilled, 이행되기, 성취되기 위해서 이러한 일이 다 스토리상에 발생됐다. 이런 것이 다 예언돼 있었고 이것을 하나씩 하나씩 지켜나가기 위해서 일어난 거다. 이 얘기죠. 자, 어떤 말씀이냐? No, not one of its bones will be broken 이라고 했던 이 성경 말씀을 이행하기 위해서 발생한 거래요. 자, 여기 보시면 그의 뼈 중에 하나도 어떤 것도 자, 상하지 않을 거다라고 어디 말씀에 있었느냐? 시편 삼십사 편 말씀에 있었던 요 말씀을 그대로 이행하기 위해서 아, 다리를 꺾지 않고 창으로 한 거다. 뼈가 상하지는 않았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오늘 세 번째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어, 선생님. 어, 이 부정어구가 앞으로 나가면 주어 동사 뒤바뀐다고 하지 않았어요? 도치 구문에서? <laughs> 자, 오늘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다 나가게 보겠습니다. 왜 도치가 안 되느냐? 부정어구가 나갔다고 해서 무조건 도치가 되는 건 아니에요. 이 부정이 문, 끼치는 범위가 이 내용상, 의미상 문장 전체에 끼친다면 주어 동사가 뒤바뀝니다. 하지만 이 not이, 이 부정이, 이 negation, 이 부정이 일부에게만 영향을 끼치면 도치 이르지 않습니다. 여기서도 보면요. will be broken, 그 깨질 거다, 박살날 거다라는 말에게는 not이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만 해당하는 거예요. 여기 그의 뼈 중에 어떤 거 하나도, 그의 뼈 중에 어떤 거 하나도에만 not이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도치가 안 된 거예요. 자, 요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러한 일이 발생했고, and 그리고 as another scripture says, 끊고 또 다른 성경에서 말하길 they will look on the, the one they have pierced. 자, 그들은 군인이죠. 그들은 계속해서 look on, 지켜볼 거다. 누구를? 가로 열고 닫고. 그들이 뚫었던 그 창으로 크 뚫었던 그분을 계속 지켜볼 거다라는 성경 말씀을 이행하기 위해서 발생했다. 요건 또 어디에 발생했느냐? 바로 스가랴 말씀이 있어요. 자, 그들이 나를 이렇게 물끄러미 지켜볼 것이고, 이제 그런 말씀이 스가랴 말씀이 있는데, 요 말씀을 그대로 다 이행하고자 아, 이런 일이 다 발생했다. 그 얘기죠. 자, 오늘은요, 예수님께서 드디어 안타깝게도 이제 요한복음의 거의 이제 대장정에 이르렀습니다. 마무리에 거의 다 와가고 있어요. 드디어 십자가상에 이제 돌아가시면서 그 모든 일들을 다 이뤄내신 거죠. 여기 우슬초가 보이시죠? 여기 찍어가지고 예수님께 드렸던 그 모든 일들 말씀을 예언대로 성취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예수님이 참 우리의 구원자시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 짜이찐!